안녕하세요. 혼족을 위한 채널 홀로피플의 랜선 집들이 Knock Knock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자취방의 주인공은 공간을 그려내는 작업을 하는 공간 일러스트 작가님입니다. 작가님은 집 꾸미기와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해 공간 일러스트를 그리기 시작하셨다고 하는데요.
그림은 2016년부터 그리기 시작해서 100여 개 정도의 공간을 그려왔어요. 공간과 별개로 캐릭터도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추후에 공간이랑 캐릭터를 콜라보해보고 싶기도 하고요. 공간에 대한 일러스트도 꾸준히 그려나갈 생각입니다.
그럼 공간 작가님의 방을 살펴볼까요? 공간 작가님은 어떤 생활 양식 동선으로 살아가야 할지를 생각하고 상상한 후에 인테리어 컨셉을 잡는다고 하는데요. 이번 집에선 가구를 이용해 생활 공간을 분리하고 그 가구에 맞는 소품을 이용해 인테리어를 진행하셨다고 합니다. 소개해드릴 첫 번째 공간은 부엌인데요. 작가님은 요리에 취미가 있는 편은 아니라 부엌 공간을 잘 이용하진 않는다고 합니다. 그 안에서 자주 이용하는 오븐과 전자레인지 주변으로 좋아하는 일러스트, 편지 등을 붙여두고 간간히 추억하며 식사 준비와 동시에 힐링을 한다고 하네요. 두 번째 공간은 부엌과 침실을 분리해주는 공간입니다. 콘솔 테이블을 이용해 부엌과 침실의 경계를 나눌 뿐만 아니라 물건 보관까지 일석이조인데요. 위로는 식물, 황동색 인센스 홀더, 분위기 있는 조명, 벽으로는 꽃사진을 배치해 클래식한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이곳에서 식사를 하거나 손님들과의 티타임을 위한 공간으로도 이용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공간은 침실입니다. 침실 공간은 적당한 포인트 컬러를 사용하여 집 전체의 채도를 높이고 지루하지 않게 함과 동시에 잠을 자는 공간에 맞게 조명을 이용해 따뜻한 느낌을 살려주었습니다. 철제 가구와 조명, 컬러의 조화는 방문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힙하다는 인상을 주는 듯하네요. 철제 가구 위로는 생활에 필요한 물건들과 함께 작가님의 취향이 담긴 소품들이 가득 올라가 있습니다. 가구 뒤로 나 있는 큰 창은 조망권이 보장되어 있어 너무 만족하는 부분이라고 하시네요.
드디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작업 공간을 소개합니다. 작업 공간의 가장 큰 특징은 정사각형 책상을 사용한다는 점인데요. 아무래도 원룸이고 집의 크기가 크지 않다 보니 작업 공간을 효율적으로 이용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정사각형의 책상에 컴퓨터를 놓는 것과 동시에 여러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함으로써 효율적으로 책상을 이용할 수 있고, 서랍장 위로 배치한 아기자기한 소품들과 작업 공간 앞 벽으로 붙여둔 일러스트와 시계 등은 작업 중 영감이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한 소품 중에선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설명서나 버리지 않은 포장재도 있다고 하네요. 사진을 찍는 취미를 가진 작가님은 각자 다른 특성을 가진 잘 꾸며진 공간 덕에 집에서도 취미생활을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잠시 작가님의 사진을 감상해 볼까요?
돈을 많이 들이지 않아도 자신이 만족할 수 있는 방법은 많으니 인테리어에 더 관심을 가지고 방법을 찾는다면 적은 비용을 이용해 원하는 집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신의 집에 애착을 가지면 집도 나에게 에너지를 주니까 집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한 랜선집들이 어떠셨나요? 일러스트와 닮은 작가님의 아기자기하고 정갈한 취향이 잔뜩 묻어나 구경하며 힐링되고 편안한 공간이 아니었나 합니다. 시청자분들도 그러셨길 바라며 오늘의 집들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자취방도 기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